안녕하세요. 트레이너 노진영입니다. 요즘 들어서 젊은 친구들 사이에 바디 프로필을 찍는 게 유행이던데, 거기에 대해서 조금 너무 단기 다이어트를 하시려는 분들이 있어서 거기에 대해서 조금 정보를 알려드리고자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바디 프로필을 찍으시는 분들 중에 뭐 짧게는 삼십 일, 뭐 팔 주, 뭐 십이 주나 뭐 한 석 달 정도 요렇게 해갖고 찍으시는데, 그게 지금 <clears throat> 저희들도 뭐 제가 피티 할 때도 예전에는 뭐 십삼 주 바디 스토리라 해가지고 그 십삼 주 동안 트레이닝 시켜가지고 바디 프로필 사진을 많이 찍어 드렸거든요. 근데 사실 아무 운동도 안 한 상태에서 삼 개월 만에 몸을 만들었다는 게 뭐 진짜 뭐 선수분들이나 트레이너분들처럼 몸이 나올 수가 없어요. 조금 이게 뭐 사진의 영향도 좀 받고 여러 가지를 이렇게 봤는데, 어, 예를 들어서 한 달 만에 바디 프로필을 찍는다, 정말 무리인 것 같고요. 저도 제가 트레이너 시절에 연예인 지망생이었는데 일주일 만에 십 킬로그램 정도, 자기가 요구한 건 오 킬로그램였는데 십 킬로그램 정도 빼준 적이 있거든요. 일주일 만에. 식단이 어땠냐면은 계란 하루에 계란 흰자 다섯 개랑 그 다음에 오이 열 개, 그 다음에 물 하루 오 리터. 근데 그렇게 하면 싹 빠지긴 빠져요. 근데 그러다가 이제 그분이 이제 무대를 서시고 이렇게 했는데 그 무대를 서시다가 쓰러졌어요. 쓰러지셔갖고 원망을 굉장히 많이 들었거든요. 그리고 뭐 연예인들 같은 경우에 한 이 주 정도 해가지고 뭐 팔백 칼로리 식단 이런 저칼로리 식단 하는 경우가 있는데, 이거는 진짜 뭐 방송이나 이런 거 어쩔 수 없이 하는 거지 건강상으로는 굉장히 안 좋고요. 그리고 이제 사실 트레이너들도 체지방을 뭐 오 퍼센트 이하로 줄인다든지 이렇게 해서 사진을 많이 찍는데, 사실 사람이 체지방이 삼 퍼센트 이하로 떨어지면, 제 뭐 프로필 사진도 보시면 알겠지만 그게 삼 점 육 퍼센트 그런데 삼 퍼센트 이하로 떨어지면 자다 갑자기 진짜 심각한 경우에는 사망에 이르는 경우도 있거든요. 바디 프로필을 준비하면서 특히나 중요한 게 운동을 무리하게 하는 것도 문제지만 식단이 그 진짜 아주 저칼로리 식단을 유지하는 게 가장 큰 문제인 것 같고요. 그리고 또 저칼로리 식단을 유지하면 힘이 없어서 또 많은 운동량을 수행하지도 못해요. 그런 거는 조금 되도록이면 피하시고, 진짜 몸을 좀 제대로 만들어 보고 싶으면 저는 추천드리는 게 뭐 일 년 정도를 잡고 꾸준하게 운동을 하시는 경우가 좋고요. 자, 그리고 이제 뭐 식단을 보면 거의 뭐 단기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 중에 닭가슴살하고 뭐 샐러드만 이렇게 드시는 분들이 있는데, 우리 몸이 사실 에너지원이 탄수화물인데 단백질만 넣는다고 해가지고 근육이 만들어지지를 않습니다. 어, 탄수화물이 반드시 필요하고요. 그래서 뭐 잠깐 뭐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이렇게 단기 다이어트를 해갖고 바디 프로필을 찍는 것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렇게 저칼로리 식단을 계속, 어, 유지할 경우에는 뭐 우울증이라든지 나중에 거식증 같은 것도 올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충분히 조금, 음, 좀 계획을 좀 장기적인 계획을 짜시고, 바디 프로필도 좋지만 좀 건강하게 해가지고 좀 기간을 조금 늘려가지고 바디 프로필 최소한 육 개월 정도는 해가지고 하시는 게 저는 좋을 것 같습니다. 물론 이제 바디 프로필을 찍으시는 분들이 아름다운 모습을 남기고자 바디 프로필을 찍으시는데, 단기간에 뭐 한 달, 팔 주, 뭐 십이 주 이렇게 해가지고 바디 프로필 사진을 남긴다 해서 그 몸을 유지할 수도 없을 뿐더러, 우리가 건강이 일단 우선인데 건강하자고 운동하는 거고, 그리고 건강하면서도 충분히 그런 좋은 몸을 유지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조금 과학적인 방법으로 좀 너무 몸에 해가 되지 않는 식으로 해가지고 건강을 유지하면서 건강과 보기 좋은 바디 프로필 두 개를 동시에 가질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고, 건강과 좋은 몸을 유지하는 것을 저희들은 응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트레이너 노진영이었습니다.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 영상이 유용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